5장 21절에서부터 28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5장 1절에서 21절까지를 읽은 후에 보면서 함께 나누는 시간 갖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음행이나 온갖 더러운 행위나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여러분의 입에 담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에게 합당합니다. 죄송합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은 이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음행하는 자나 행실이 더러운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는 우상 숭배자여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몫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헛된 말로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이런 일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과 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십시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나는 것은 다 빛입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사람아 일어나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일어서라. 그리스도께서 너를 환히 비추어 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살피십시오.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방탕이 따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어떠셨습니까? 이렇게 에베소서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녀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자녀이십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셨습니까? 그리고 본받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자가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부활과 십자가로 여러분의 왕이시고 주인 되시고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대장 되시는 분임을 분명히 고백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굴복되어지는 삶이 되셨습니까? 이게 복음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이제 예수님 나의 아버지, 나의 창조주 하나님, 나의 주인, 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진령이신 성령 하나님, 이 삼위 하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걸작품으로 다시 빚으셔서 하나님의 시, 하나님을 읊을 수 있는, 하나님만 소리날 수 있는 하나님의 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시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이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 옛날에 옛사람일 때 지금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행하는 것들에 눈길도 주지 말라는 얘기고, 또한 내 안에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없어지지 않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내 속에서 말씀하시고 알려주실 때 내 입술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알려주신 대로 표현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 그러니 옆에 있는 지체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작품인 줄 알 수 있는 것은 나를 통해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마나 큰 작품인지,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인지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교회라는 이 존재가, 이 생명이 바로 너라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공동체, 가족입니다. 너라는 존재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하나님이 나에게 표현한 그대로 표현해주는, 예수님이 표현하는 그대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 이게 공동체입니다. 이게 씨앗 참입니다. 사람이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려주는 그 사실을 읊어내는 겁니다. 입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자, 이게 교회예요. 어떤 조직을 꾸미기 위해서, 어떤 모임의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또한 질서가 있어서 조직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조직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언제든지 또 다시 재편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교회, 성경이 말하는 교회, 다시 한번 비교와 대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교회를 통해서 이제 가족, 육신의 가족, 가장 먼저 육신의 가정의 출발은 어디죠? 부부죠. 이 부부가 무엇인지, 왜 부부여야 되는지, 결혼이 무엇인지, 또 역할이 어떤 역할인지, 어떠한 관계인지, 그리고 어떤 질서인지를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읽으려면 오늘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28절까지입니다. 시작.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아내된 여러분, 남편에게 하기를 주님께 하듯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것과 같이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됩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몸의 구주이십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아내도 모든 일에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이 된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주신 같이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교회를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티나 주름이나 또와 그와 같은 것들이 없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를 자기 앞에 내세우시려는 것이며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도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곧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결혼이란 이슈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출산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저출산에 인구가 줄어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되고 근심이 되어지는 염려가 되어지는 상황. 하나님이 결혼을 만들었을까요? 사람이 결혼을 만들었을까요? 교회당에 왔으니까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그럴 것 같다. 하나님께서 결혼이라는 것을 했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러면 당신에게 결혼이란 무엇일까? 한번 설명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시고 나는 결혼을 뭘로 생각했을까? 이미 결혼하신 분도 계시고 아직 결혼하지 않으신 분도 계십니다. 당신은 왜 결혼을 하려고 하는가? 또는 하지 않으려고 하는가? 고민들 해보고 여러 가지로 왜 원인들을 찾아봐야 됩니다. 이유를 찾아봐야 됩니다. 자, 결혼의 출발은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입니다. 출발은 누구로부터요? 사람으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당신은 왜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당신은 왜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고 싶으십니까? 당신에게 남편은 무엇이고 아내는 무엇이고, 그리고 당신은 왜 남편이 되고 싶고 아내가 되고 싶은가? 왜? 왜라는 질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가 뭘까? 원인은 뭘까? 근거는 뭘까? 분명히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에 있는 걸 도달하게 되면은 뭐가 틀렸는지, 뭐가 옳은 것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랬습니다. 당신은 남편에게 순종하려고 아내가 되고 싶으십니까? 질문이 뚱딴지 같습니까? 아니면 세상이란 사랑을 받으려고 아내가 되고 싶으십니까? 당신은 아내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서 남편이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당신의 욕구를 채우려고 남편이 되고 싶으십니까? 성경에는 부부, 이렇게 남편과 아내가 바로 합쳐져 있는 단어라든가 또는 남편과 아내를 이렇게 표현한 부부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부부 도대체 뭘까? 부부.
한자로 지아비붓, 아내부자 써서 이렇게 부부라고는. 교회를 알아야만 부부가 누구이고 왜 어떤 관계와 질서가 있으며 그 관계와 질서는 오직 사랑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상하죠, 지금. 교회를 알지 못한다면은 부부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알아야지만이 부부가 누구이고 어떠한 관계와 질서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를 알아야만 부부를 압니다. 교회를 아는 만큼만 부부를 알고 교회를 모르면 부부를 모릅니다. 우리 21절은 지난 수요일에 했습니다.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포보스, 그래서 phobia, 공포라는 파생어가 됐다고 그랬죠. 거기에서 어원이 됐다. phobia는 공포입니다. 공포. 그래서 이 공포증에 걸려있는 사람들, 두려움, 불안장애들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의 기준에 따라서 죽음과 생명으로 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존경심이 가득한 두려움입니다. 경외하는 경외심만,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 자, 그래서 두려움이 어디서 왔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 두려움이 하나님께로 온다면 존경심과 공경심, 하나님의 창조주와 피조물의 질서의 관계, 그래서 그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에게서 오고 내게서 온다면은 그거는 정말 공포입니다. 그러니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느끼는 감정이 다릅니다. 정말 다르십니까? 두려워서 불안해서 하는 것과 정말 존중해서 두려워하는 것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알게 됩니다. 순종하다 그랬죠. 군사용어라고 그랬습니다. 나라의 사전을 찾아봤어요. 복종하다, 남의 의사나 명령을 그대로 따른다. 순종하다, 순수히 따르다. 순복하다, 순수히 복종하다. 굴복하다, 머리를 숙이고 끌어 엎드리다. 힘이 모자라서 복종하다. 사람들은 뭐요? 힘이 모자라서 복종하다. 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은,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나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의 영원한 생명이시고 부활이시고 사랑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존중하고 두려워해야 할 관계와 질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순종하는 겁니다. 굴복하는 겁니다. 자, 순종하는 것은 순리에 따라 그대로 순종했지만 이 땅의 유혹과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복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그거 안 되면 쳐서 굴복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 순종이 됩니까? 하고 싶은 것만 하십니까? 예수님을 만만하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부모가 만만해 보였기 때문에, 부모를 만만하게 보였기 때문에, 그래서 부부가 서로가 만만하게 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관계와 질서를 다 깨져버리고 존재 자체가 누구인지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구원과 생명과 부활이 내 안에 들어서 예수를 통해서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알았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실행을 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듣고 행하는 겁니다. 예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행하는 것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만 옳으신 것, 예수님만 옳으신 분, 예수님만 모든 참이 됩니다. 그러지 않는다면은 예수님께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공포의 대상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공포의 대상. 그 사람들 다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몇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더 몇 없습니다. 왜? 내가 곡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공포가 많습니다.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공포가 없습니까? 조금만 자신이 흔들리면은 실망하고 낙심하고, 또 여러분에게 조금만 누군가가 권면하고 그러면은 귀찮게 하고, 그래서 공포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미움이 발생하는 것. 사랑의 반대는 뭐? 미움입니다. 미워하는 것은 뭐예요? 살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순종하고 순복하고 복종하고 굴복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경쟁의 대상이 되어 불순종이 됩니다. 그래서 부부가, 부모와 자녀가, 형제자매가 창조주와의 관계와 질서를 깨고 서로 공포의 대상이 되어 경쟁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결혼하셨습니까? 부부가 얼마나 서로 경쟁하고 있습니까? 눈치 보고 밀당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각각의 순종과 복종, 굴복하는 사랑의 관계와 질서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지체는 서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굴복하는 관계이며 질서입니다. 순종은 사랑의 관계와 질서의 결과입니다. 순종, 복종, 순복, 굴복은 뭐라고요? 하나님과의, 예수님과의, 또 너와의 나와의 사랑의 관계에 대한 질서에 대한 이 표현입니다. 순종이 없는 것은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아내된 여러분 남편에게 하기를 주님께 하듯이 하십시오 라고 그랬습니다. 주님께 굴복하듯이 복종하듯이 순종하듯이 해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게 관계와 질서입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졌답니다. 자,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신 같이 남편도 아내의 머리가 됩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 이 몸이라는 몸의 구주입니다. 자, 여러분 이 몸이 다시 살 몸입니까? 부활의 몸이 되는 겁니까? 맞습니까? 예수님 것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부활의 몸이 될 수 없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아내도 모든 일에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여기 특히 에베소서 중에서 21절에서부터 12절, 33절인가요? 까지는 1000번으로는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관계와 질서를 말할 때 자꾸 어떤 레시피를 가지고 와서 그 레시피대로 하면 된장국이 끓여지는 것처럼 관계를 자꾸 자꾸 관계는 관계로 배워가는 것이지 레시피로 배우는. 그러면 성경은 왜 그런 설명을 해놨습니까? 이러이러하다고 먼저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먼저 앞에서부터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부터 우리를 계획하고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또한 알려줍니다. 관계는 관계를 통해서만 관계를 알아갑니다. 너가 누구인지는 관계를 통해서만 알아. 어떤 정의의 도그마를 계속해서 만들어낸다고 해서 그 존재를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글을 통해서 책을 수백 권을 한 저자의 수백 권을 읽을지라도 그 저자를 직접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성경을 이렇게 좀 남겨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계획과 일들을 아주 조그만하게. 그런데 이렇게 남겨놓으신 이유는 레시피를 남겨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이걸 통해서 관계를 통해서 알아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 관계를 알 수 있도록 조금의 도움을 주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성경 말씀이 틀렸다는, 아니, 그런 말이 아닌 거요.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은 달달달 외우고 있고 성경을 1000번만 창세기부터 다 외울지라도 예수를 모른다면은, 관계와 질서가 없다면은, 전인격적인 교제가 없다면은 꽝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왜 그러면 아내부터 왜 순종해야 됩니까? 남편이 먼저를 잘해주면 안 돼요? 관계에 들어가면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자는 더 이상 질문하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라고 하죠. 그렇지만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하고 자기의 지금의 불합리함, 내가 이렇게 살아온 것이 불공평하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아내가 남편에게 먼저 순종해야 된다고 이렇게 써놨냐? 불공평하다. 이미 불공평하다 한 사람은요, 이미 자신이 항상 불공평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뭔가 또 다시는 안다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 자, 남편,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자신을 내주신 같이 하십시오. 자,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자기 몸을 내어주셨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되었습니까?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냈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돼서 교회가 예수의 피값이 되셨습니까? 나와 교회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자꾸 교회를 건물로 또 빠져들어가십니까? 어떤 목사와 어떤 있어야 조직으로 빠져들어가십니까? 멈추시기 바랍니다. 다시 질문합니다. 예수님이 직접 예수의 몸을 내어주셔서 여러분을 그 핏값으로, 그 몸값으로 여러분의 가치를, 존재를 회복해 놓으셨습니까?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까? 맞습니까? 그 구원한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모여서 교회가 됐습니까? 이 교회가 예수의 값입니까? 자, 왜 그랬을까? 왜 자기 몸을 내줬을까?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이 전체 하나님의 가족이 물로 씻고 말씀을 깨끗해서 거룩하게 하시라. 구별되고 성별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존재, 영원히 부활, 창조주 온전한 관계 질서, 사랑에 머물러 있는 영원한 생명들. 그래서요, 티나 주름, 아름다움, 아무것도 아름다움 그 자체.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나를, 너를, 우리를 좀 와닿으십니까? 교회, 교회, 교회. 남편도 아내를 예수님이 자기 몸같이 나를 사랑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 예수님이 내 이웃을, 나를 자기 몸과 사랑같이, 자, 예수님이 나를 사랑같이 사랑하는 것. 아내를 누가 먼저 사랑을 해주고 누가 먼저 사랑을 하는 거 아니요. 순종도 사랑이고 자기 몸을 내어준 거 사랑입니다. 순종도 자기 몸을 내어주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아버지께 순종하는 자기 몸을 내어줬습니다. 나를 위해서. 똑같은 겁니다. 그러나 질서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예수의 질서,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의 관계와 질서가 있듯이 하나님께서 남자를 먼저 만들고 나중에 여자를 만들었습니다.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 사랑의 관계, 평등함이, 존재의 평등함이 있지만은 질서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이십니다. 그러나 관계와 질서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도 보여줬습니다. 바로 관계와 질서는 역할 중에서도 관계와 질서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교회의 주인, 교회의 머리, 몸의 주인, 남편과 아내는 부부입니다. 남편의 주인, 아내의 주인, 오직 예수입니까? 오직 예수. 아름다움. 이 아름다움의 부부, 이 교회를 알지 못하면 부부를 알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부부와 관계의 질서, 아내의 머리 이퀄 남편. 이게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내가 돈도 많고 학벌도 좋고 뭐가 막 유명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질서는 이 모든 것이 완장이, 이 액세서리가 필요 없습니다. 왜 아무것도 없이 걸치지 않고 꾸며지지 않는 존재들이 부부가 되었을까? 하나님께서 남자 여자를 하나의 부부를 만들었을까? 왜 그 작품을 계획하셨을까? 왜 남편은 힘도 세고 영철하고 영특한 뭐가 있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작품 맞습니까? 그걸로 됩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아내에게 그렇게 하실 바랍니다. 또 이렇게 했더니 어떤 사람들은 아내가 예수를 안 믿습니다. 남편이 예수를 안 믿습니다. 또 레시피를 가지러 났어.
참 속이 확 탑니다. 근데 꿀밤도 때려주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자꾸 레시피를 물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고 관계 속에서, 사랑의 관계 속에서 배워가는 것이 아니라 무슨 뚱딴지 같은 질문을 합니까? 그래서 내가 왜 이런 질문해야 되는지 먼저 생각해 보지 않았어요. 내가 왜 이런 질문에 나와야 되는지를 생각해. 그 원인이 뭐고 이유가 뭔지를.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순종하고 순복하고 굴복하는 것과 동일하게 머리가 되는 남편에게 아내는 순종 또 굴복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부부간 질서입니다. 순종은 하나님 자녀만의 특권입니다. 순종은 누구의 특권이라고요? 하나님 자녀만의 특권입니다. 여러분이 처음 순종했을 때가 예수 믿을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때부터 순종이 시작된 거죠. 자, 여러분, 남편은 예수님이 자기 몸을 내줘서 사랑하신 같이 사랑하고 아내를 계속해서 가꾸어내는 겁니다. 흠이 없도록 거룩하게 하시는 것처럼. 그건 사랑밖에 없습니다. 어떤 레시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려면 남편이 예수님께 먼저 굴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 몸을 내어야지만이 사랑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께 몸을 내야지만이 순종할 수가 있겠죠. 다시 말합니다. 동일한 겁니다. 그러니 왜 남편만 목숨을 걸어야 되는가? 왜 아내는 그냥 뭐 대충 순종하면 이런 생각하는 발상 자체가 왜 그래야 되는지, 이 말은 왜 그래야 될까? 나만 왜 손해봐야 될까? 결혼은 하나님의 걸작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러니 동거, 뭐 요즘에 보면은 뭐 그냥 만나면 성관계, 원나잇, 뭐 이게 그냥 너무나 말로 넘쳐납니다. 이런 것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 틀렸구나. 틀렸어. 동성끼리의 결혼 틀렸구나. 틀린 것은 틀렸다고 외쳐야 됩니다. 틀렸는데 교회당에 오지 않을까봐 틀림을 외치지 못한다면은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복음은 평화를 깹니다. 복음은 평화를 깹니다. 칼을 주러 오셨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살려냅니다. 그리고 진짜 평화를 이루십니다. 네가 먼저 잘했어야지. 네가 먼저 잘했어야지. 네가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이런 불평분만과 표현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거듭나셨습니까? 다시 태어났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것, 이 교회를 따는 부부를 결혼하셨습니까? 이 부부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남편은 예수 믿고 아내는 예수 믿고 아내는 예수 안 믿고 남편은 예수 안 믿고 나만 예수면 손해볼까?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사랑은 손해가 없습니다. 사랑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손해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손해가 없습니다. 이익을 보시려고 했다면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몸을 내어주셔 나를 위해 죽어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품, 진짜 부부를 그래서 먼저 아내가 누구이고 남편이 누구인지를 알고 아내 되는 연습, 남편 되는 연습을 하고 결혼하라고. 그러려면 먼저 뭐 해야 돼? 자녀가 누구인지, 딸이 누구, 아들이 누구인지, 그 누구인지를 알고 그 딸로 살고 아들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남편이 되고 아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교회 공동체 안에서 배우라고 그랬습니다. 배우지 않고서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망가진 대로 살아가는, 주어졌다면은 배우시길 바랍니다. 이미 결혼했습니까? 멈추시고 배우시길 바랍니다. 옛사람은 다 끝났습니다. 허망한 생각에 살지 마시고 오직 예수, 오직 부활, 오직 생명, 오직 사랑으로 누리는 그의 휘어잡히는 복된 삶 되길 바랍니다.